구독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김라희입니다. 오늘은 제가 팔뚝으로 뜨개질을 뜨도록 하겠습니다. 손이 아픈 관계로 팔이 아프지만 이렇게 이렇게 뜨는 거는 괜찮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안 하면 괜찮기 때문에 오늘은 팔뚝으로 뜨개질을 뜰 건데요. 제가 사용할 실은 좀 팔뚝 뜨개질 치고는 좀 얇은 컨트리라는 실이에요. 컨트리라는 실 5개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걸로 목도리 뜨시는 분들도 많긴 한데 저는 좀 크게 해서 어깨 숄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해외 유튜버 분을 보고서 약간 응용해서 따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를 잡을 건데 저는 몇 코 정도 잡지? 저는 코 잡을 때 이렇게 좀 한 코를 이렇게 넓게 넓게 줄게요. 코 잡을 만큼 실을 이렇게 좀 빼주시고요. 코 잡는 거 알려드릴게요. 실을 이렇게 한번 꼬아주시고요. 이 오른쪽 아래에 있는 실을 위로 올려서 이 동그라미 안에 넣어주세요. 이 동그라미 안에 넣어주시면 지금 위에 동그라미가 생기는데요. 이 동그라미를 오른쪽 손목에 끼워주세요. 오른쪽 손목에 끼워주시고 실을 적당히 이렇게 잡아당겨주세요. 그리고 우리 코 잡는 거, 일반 코 잡는 거 있잖아요. 실을 두 가닥의 실을 이렇게 잡고서 이렇게 내리면 이쪽 엄지에 걸려 있는데 안으로 들어가고요. 바깥쪽 둘째 손가락에 걸려 있는데 안으로 들어가고요. 이렇게 가운데로 나와줍니다. 일반 코 잡는 거랑 원리가 똑같은데요. 혹시 일반 코 잡는 거 모르시는 분들은 오른쪽 위에 영어 I를 보시면 되는데 손을 바늘이라고 생각하세요. 일반 코를 원하시는 코수만큼 잡아주시면 되는데 저는 이게 실이 좀 얇은 편이라, 컨트리 실이 좀 얇은 편이라 몇 코 정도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코 잡는 거 모르시는 분들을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실을 이렇게 삼각형으로 잡고서 손목을 아래로 내려주면 엄지에 걸린 것과 검지에 걸려있는 실이 있어요. 엄지에 두 개, 검지 하나가 있죠. 엄지 이 사이 이 구멍 안으로 손이 한번 들어가고요. 검지에 걸린 실 안쪽으로 한번 들어와서 엄지 쪽 구멍으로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두께, 목도리 하셔도 되고 저처럼 숄을 하셔도 되는데 이렇게 원하시는 코수를 잡아보세요. 자, 저는 이렇게 20개의 코를 잡아주었어요. 코가 20코밖에 안 돼도 롱 가디건이 완성이 돼요. 그러니까 코수는 알아서 조절을 하시면 되고요. 지금부터 암니팅 하는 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오른팔에 있건 왼팔에 있건 상관은 없거든요. 자, 오른손에 실을 이렇게 잡아주세요. 실을 잡아주시고 첫 번째 코를 들어서 이렇게 빼주세요. 그러면 잡고 있던 실이 이렇게 잡아져 나오죠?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왼쪽 손목에 끼워주세요. 코가 늘어나지 않도록 이 오른손을 이용해서 뒤쪽에 뜨는 실을 다시 잡아주시고 조금 당겨서 이렇게 와주세요. 자, 다시 이 오른쪽으로 뜨는 실을 잡고 한 코를 잡아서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이렇게 뒤집어서 나오는 이 걸린 잡고 있던 실 구멍에 이렇게 팔을 끼워주세요. 마찬가지로 또 뒤에서 실을 또 잡아주고 뒤에서 이렇게 실을 잡아주고요. 한 코를 들어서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잡고 있던 실 안에 팔을 이렇게 넣어주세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뒤집어서 그대로 손목에 끼워주고, 이거를 조금 빨리 하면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아마 여러분들도 하시다 보면 손에 익으실 건데 빨리 하지 않으셔도 돼요. 잡고 잡아서 뒤집어서 손목을 끼워주세요. 이렇게 잡고 잡아서 손목을 끼워주시고, 이렇게 끝까지 한번 해보시면 왼쪽 손으로 다 이동될 거예요. 끝까지 한번 해보세요. 자, 이렇게 마지막 하나까지 옮겨줍니다. 그러면 오른팔에 있던 게 왼팔로 다 이동이 됐죠? 이렇게. 그러면 이제 반대로 뜰 건데요. 반대로는 다시 이 뜨는 실을 이번에는 왼쪽 손에 잡고 오른손으로 하나를 뒤집어서 손목을 이렇게 끼워주세요. 마찬가지로 실을 또 잡아주시고 실을 잡아주시고 이렇게 잡아서 뒤집어서 이 잡고 있던 실 구멍에 이렇게 끼워주시고요. 이제 왼팔에 있던 거를 다시 오른팔로 옮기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옮겨주시고요. 잡고 뒤집어서 꽂아주시고, 그러니까 왼팔과 오른팔을 이렇게 반복만 하시면 돼요. 정말 쉽죠? 저도 암니팅이 좀 어려운 줄 알았는데 해외 분들은 막 무늬까지 넣으시고 엄청 잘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가장 기본적인 모양으로 가디건을 뜨고 있습니다. 이렇게 원하시는 길이만큼 반복을 한번 해보세요. 자, 이렇게 예쁘게 잘 하고 계신가요? 저는 계속해서 떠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이게 조금 하다 보니까 요령이 좀 생기는 것 같죠?
자, 이렇게 원하시는 만큼 떠주셨나요? 저는 3타래 정도 떴더니 딱 되네요. 이제 코를 막아 볼 건데요. 마찬가지로 코 막을 때도 뜨개질 코 막는 거랑 똑같아요. 잡아서 덮어 씌워서 끼워주고요. 실을 좀 잡아당겨서 정리를 해준 후에 이렇게 잡아당겨서 두 코를 만들어줍니다. 두 코를 만들어준 후에 첫 번째 코를 잡아서 두 번째 코를 이렇게 덮어 씌워주세요. 다시 실을 잡아서 이렇게 넘겨주시고요. 손을 꽂아서 첫 번째에 있는 거를 두 번째 손가락에 이렇게 덮어 씌워주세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잡아서 꽂아서 이렇게 덮어 씌워주세요. 일반 코 막는 거랑 똑같이 막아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끝까지 한번 막아보세요. 자, 이렇게 맨 마지막에 하나만 남았을 때 이 실을 잡고 그냥 쭉 빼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 실은 자르지 마시고 이렇게 당겨주시고요. 이렇게 하면 어깨숄이 완성됐는데 저는 어깨숄을 입을 수 있도록 만들어 볼 거예요. 이게 지금 어마무시하게 크기 때문에. 자, 코를 막은 부분이 보이시나요? 이렇게 마무리가 잘 됐고요. 전체적인 느낌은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유동적으로 움직이는 예쁜 숄이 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코를 막은 부분을 잡아서 이 남은 실을 이렇게 두 개를 연결해 주세요. 이렇게 코 끝과 끝을 잡아서 코 막은 곳 시작 부분과 끝 부분을 잡아서 이렇게 끝부분을 예쁘게 연결을 해줄게요. 이렇게 해서 남은 실을 정리를 해주고요. 반대쪽 역시 마찬가지로 코를 잡고 남은 실들이 있죠? 코를 잡고 남은 실이 이렇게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코 시작하는 부분과 이렇게 남은 실을 합쳐서 이렇게 붙여주세요. 동그랗게 이렇게 원이 만들어지게 이렇게 꼬매줄게요.